네, 오늘이 팔월 십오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제가 실험을 여기서 두 가지를 했는데요. 자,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가지를 제가 아, 너무 많이 심었어요. 다섯 개를 심어 가지고 수확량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지를 아, 하나 뽑아야 되겠는데, 아, 그 가지를 실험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자연산으로 키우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거름을 많이 안 하고 지네들이 이제 먹을 걸 찾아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 뿌리 활착 그 능력이 아주 뛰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뿌리가 깊고 아, 또 넓게 활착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지네들 먹거리를 찾아서 아, 자, 풍족하게 이제 아, 먹어가면서 제가 양념으로 이제 저기 양념이 아니라 저기 뭐야 간식으로 퇴비하고 아, 복합비료 살짝 줍니다. 그럼 이제 그러니까 지네들이 한 팔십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 이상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조달을 해서 먹고 저는 간식으로 조금 주고 그렇게 이제 키우죠. 가지도 그렇고 토마토도 그렇고 고추도 그렇고요. 아, 그런데 가지 수확량이 너무 많아서 아, 하나를 그냥 뽑아버리지 않고 아, 뿌리 활착 능력을 아, 한 반으로, 반이 아니라 반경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뻗지 못하게 제가 칼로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 주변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도려내 버렸어요. 이렇게 칼로 이렇게 다 잘랐죠. 이렇게. 그랬더니 삼 일 만에 죽더라고요. 예, 예. 뿌리가 요, 요 정도밖에 이제 뻗지 못했죠. 못했죠. 그러니까 얘가 죽더라고요. 그래서 뿌리 활착 능력이 자연산에서는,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자연산은 아니지만 거의 자연산이죠. 그리고 아, 여기서 이제 여기서 뽑았거든요. 여기서 이 가지를 아, 여기다 상추를 심은 이유가, 아, 남쪽은 여기 고추 있잖아. 미음 맨날 뭐 자주 따다 이렇게 먹어도 막 주렁주렁 달리네요. 이, 이건 이제 그 뭐야, 청양고추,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엄청나게 달리죠. 아, 내년에 먹을 거 다 확보를 했는데도 이렇게 계속 아마 설이 올 때까지 계속 달릴 거예요. 이게 고추가 남쪽을 거의 반그늘로 막아버린 거죠. 그리고 양쪽에 이쪽에 이제 동서, 동서 쪽은, 아, 가지, 가지가 이제, 아, 이렇게 가지가 막아주고, 이 북쪽만, 여기, 여기, 여기가 북쪽이죠. 북쪽만, 아, 튀었죠. 거기다가 이제 제가 여름 상추를 심어봤죠. 근데 여름 상추 제가 팔월 초순에 한번 먹었어요. 상추가 아주 비쌀 때. 근데 또 지금 이렇게, 어, 뭐 채취해서 먹을만 할 정도로 또 이렇게 컸습니다. 여름에 상추를 재배해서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먼저 심은 건 이제 그 꽃대가 올라오 버리고 장마철을 겪어야 되기 때문에 다 녹아버리고, 그래서 상추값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런데 이제 여름에 저는 이제 해마다, 음, 작물 한 일 미터 이상, 거의 일 미터 정도 이상, 뭐 일 미터 조금 안 되는 것도 있긴 있지만, 그런 작물 사이에다가 상추를 심어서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도 이제 이걸 보시고 내년에는 여름 상, 여름 상추를 남쪽은 뭐 다른 걸로 해도 되겠지만 저는 이제 고추로 이렇게 반그늘을, 거의 완전 그늘은 아니지만 반그늘을 만들어 줬고요. 고추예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제 가지를, 가지를, 자, 이쪽도 가지 해서 북쪽만, 아, 아무것도 안 심었죠. 북쪽은 완전 튀었어요. 그랬더니 상추가 정말, 자, 자, 내일 정도면 또 채취해서 먹겠어요. 아, 상추값이 가장 비쌀 때 상추를 채취해서 먹는 것도, 아, 하나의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 방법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